안녕하세요, 깨비입니다. 제가 어제 만들었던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. 먼저 미니미니하고 귀여운 색연필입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 놔둘게요. 자, 일단 제가 몇 개 만들었지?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만들었어요. 자, 다음에는 퍼즐 색연필입니다. 제가 이걸 많이 변형해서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하트를 만들 수 있겠고요. 책책이는 못 쓰는 걸로 뜯어서 만들었어요. <laughs> 하트. 이렇게 하트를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는 뭔가 여기를 깔끔하게 해놓으면 책이지만 먹을 걸 숨겨 다녀도 돼. 먹을 걸 안에 숨겨서 학교에 갖고 다니면 될 것 같은 <laughs> 모양이긴 하지만 이게 겉으로 보기엔 책같이 보이죠? 하지만 이건 원래 뭐 넣을 수 있는 거랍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책 열쇠고리를 만들었는데요. 좀 커요, 이게. 이거는 책을 할 수 있는 거고, 이거는 먹을 거를 넣을 수 있는 것이에요. 제가 여기 깨끗하게 이렇게 비닐로 붙였고요. 포인트로 퐁퐁이를 이렇게 어딨어? 이렇게 붙여놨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